오케이, 라이플 들어야죠. 개꿀. 어, oh my god. 우리 팀 개꿀 개잘해요. 우리 팀 개잘하쥬. 와, 개 아프다. 신중하게, 신중하게. 오케이. 나 피가를 해야겠다, 이거. 자, 피갈 갑니다. 어? 아하하, 나이스! 우리 팀 잘하죠? 소용없죠? 어, 개빠른데, 이거? 어, 어, 폭탄 뭐야? 갑자기 날라. Oh my god! 괜찮아, 우리 팀. 야, 뭐해, 뭐해! 야, 이씨! 야, 나 이거 자, 저격이구만. 아, 미쳤네, 이건. 갑자기 왜 저러노, 쟤. 어허, 호이? 후후! 미친 새끼 던지고 있노, 이거. 정신 머리 나갔어, 이거. 와, 나 이거. 진짜 깡, 깡 생겨가지고 개좋네요. 나이스! 후후! 아! 꾸꾸! 아, no! 이건 위험하다. 야, 이씨, the fuck, man! 던져버리노, 그냥. 에휴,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고의적으로 던지면은 그렇게 뭐 화나진 않네요. 근데 아니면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자, 던지는 유저 저기 있죠? 참교육 갑니다. 자, 아지님 시청, 어, 오케이, 위험해.
어디를 깝쳐요 또? 저의 마음이 급합니다. 아니, 뒤에 빼고 뭐고 이거. 야, 안돼, 거기 있으면 안돼. 자리 안 좋아. 아이스포 이거 맞는다고? 어허, 아니. 자, 우리 팀 여기서 보여주나요? 근데 불리하죠, 상당히 이거. 어허, 어디 깝죽거려, 이거사. 어, 야, 이거 바로 뒤에 있다. 오케이. 나이스. 진짜요, 지금. 제 그지입니다, 지금. Help, help! Help다? Help 안 하죠, 지금? 적, 적팀. 잘하나 했더니 못하누. 못하누. 어디서 까부노. 어? 마, 꼬마야, 들어와. 오케이. 이거를. 모두 가겨요. 아, 개씹 사기예요, 진짜. 뛰면 그냥 죽습니다, 여러분들. 둘 다 개피, 둘 다 개피. 봐봐, 이러는 상황. 아, 나이스 폭탄 잘 들어갔다. 자, 여기서. 타이밍 좋아요. 와, 나 진짜 좋다. 아, 야, 잠깐만. 아, 여, 어허? 오케이! 쿠팡 해야 되는데, 원래.
Invincible.